대한민국의 주인이 국민인 것처럼 더불어민주당의 주인은 이백오십만 당원 동지 여러분입니다. 대한 이백오십만 민주당원과 우리 민주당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국민들께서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디엔에이와 집단 지성으로 헌정사 최초의 야당 과반 의석, 그것도 압도적 과반이라는 국민적 승리를 만들어 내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길이 멉니다. 에너지 대전환과 인공지능 시대라는 새로운 변화에 발맞춰 신성장과 기본사회라는 새로운 국가 비전을 준비해야 하는 것처럼 당원 중심 대중정당으로 더 큰 변화, 확실한 변화가 필요합니다. 당의 힘은 당원의 힘에서 나옵니다. 지금 민주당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당원의 주권 의지가 제대로 발휘되고 실현되도록 더 유능하고 더 혁신하고 더 준비된 정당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번 총선 승리는 국민의 뜻이자 국민의 승리였지만 우리 존경하는 이백오십만 민주당원들의 무한한 열정과 헌신이 큰 역할을 했다고 확신합니다. 더 많은 민주당원들이 더 큰 자부심과 열정으로 더 단단하게 뭉쳐 다음 지방선거에서 더 크게 이기고 그 여세로 반드시 다음 대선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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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기 위해서는 민주당을 당원 중심의 대중적 민주정당으로 더 확실하게 발전시켜야 합니다. 당원이 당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당 활동에서 소외되지 않고 자긍심과 책임감으로 당의 의사와 활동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위원회가 당원 활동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지역당 합법화와 후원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디지털 관리자인 씨디오를 신설해서 일상적 정당 활동과 풀뿌리 생활 정치의 저변을 육성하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개방된 플랫폼을 가진 오픈소스 정당으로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당원이 대가리 하지 마시고 국민과 당원의 뜻이 제대로 관철되는 내 삶을 바꾸는 민주당으로 거듭날 것입니다.